떠오르니까 네 생각 안 하려 했어도 걸핏하면 네 추억이 나를 또 괴롭혀. 오늘은 날 위한 네 잔소리도 사소한 말다툼도 너의 투정도 그리워진다. 시간이 더 지나도 내 가슴 찢어져도 너를 못 잊어.
어? 레알?
내 맘 다쳐도.
지워지만 하면 생각나니까 나만 아껴주던 그런 너니까
어? <clears throat> 축하드려요 떴는데.
헤어진 뒤에야
와, 와.
다시 맘 어떡해요.
길감 넣으시고 길드 신청하세요. 길, 홈페이지.
오늘은 날 위한 네 잔소리도 사소한 말다툼도 너의 투정도 그리워진다.
아.
시간이 더 지나도
자, 이렇게 해서, 사바세계 길드 가입 성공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뭐 연습 같은 거 안 올라올 테니까 뭐 이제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네. 아,
저도 너를 못 잊어.
<clears throat> 원래 이거 제로 된 걸로 낼라 그랬는데 이게 개인정보 공개가 돼서 이거를 다시 녹화했어요. 그래서 다시 녹화했고, 그래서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
내 맘 다쳐도 아직 늦지
네.
와, 드디어 성공.
제발 다시 돌아와.
이야, 이야. 있나, 이거? 아! 자, 그래서 이제, 사바세계의 닉네임은 생각해보는 걸로 하고 녹화를 마칠게요. 네. 사바세계 결과였어요.